주님을 따라 주님과 함께 걷는 주현절기, 주현절 후 네 번째 주일이 지난 토요일입니다. 함께 믿음의 깊은 곳으로 나아가기를 원하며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시편의 말씀은 147편 1절부터 11절 그리고 20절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야훼를 찬양하여라. 그 노래 얼마나 좋으냐. 우리 하느님 그 찬미 얼마나 부드러우냐. 예루살렘을 세우신 분, 야훼, 흩어졌던 이스라엘을 모아들이시는 분, 상처 입은 마음을 고치시고 터진 상처를 싸매주시는 분, 별들의 수효를 헤아리시고 낱낱이 이름을 붙여주시는 분, 전능하신 우리의 주님 얼마나 크시냐. 그의 슬기 형용할 길 없어라. 야훼, 낮은 자는 들어올리시고 악인들은 땅에까지 낮추신다. 야훼께 감사 노래 불러라. 수금 타며 우리 하느님 찬미하여라. 구름으로 하늘 덮어 땅에 비를 내리시고 이 산에도 풀, 저 산에도 풀, 사람 목을 곡식 나게 하시며 짐승들과 울어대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이를 마련하시는 분, 힘센 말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힘 좋은 장정의 다리도 반기지 않으신다. 당신 두려운 줄 아는 사람, 당신 사랑 믿는 사람, 그들만을 반기신다. 예루살렘아, 야훼를 기리어라. 시온아, 너의 하느님을 찬양하여라. 다른 민족은 이런 대우 받지 못하였었고 당신 법령 아는 사람 아무도 없었다. 아멘. 구약의 말씀 이사야 46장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벨신이 엎드러진다. 느보신이 거꾸러진다. 그 우상들이 짐승과 가축에게 실려간다. 들어다 올려놓으면 짐승이 싣고 가다가 지치도록 무거운 짐이 된다. 다 함께 거꾸러지고 엎드러져 짐을 건지기는커녕 저희들 자신이 귀양살이로 끌려가는구나.
야곱 가문아, 내 말을 들어라. 이스라엘 가문에서 살아남은 자들아, 들어라. 너희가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나는 너희를 업고 다녔다. 모태에서 떨어질 때부터 안고 다녔다. 너희는 늙어가도 나는 한결같다. 너희가 비록 백발이 성성해도 나는 여전히 너희를 업고 다니리라. 너희를 업어 살려내리라. 누구의 모습을 내가 본떴겠느냐? 누구의 모습을 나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돈자루에서 금을 꺼내고 은을 저울로 달아내면서 은장이를 고용하여 신상을 만들게 하고 그 앞에 엎드려 예배하기를 꺼리지 않는 자들, 그들이 어깨에 들어 올려 메어다가 자리 잡아 안치하면 제자리에 선 채 움직이지도 못한다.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고 누구 하나 곤경에서 구해주지도 못한다. 이를 생각하고 부끄러움을 알아라. 너 반역자들아, 이를 마음에 새겨두어라. 처음부터 이루어진 일들을 생각해보아라. 내가 신이다. 나밖에 없다. 내가 하느님이다. 나와 같은 자 또 어디 있느냐. 처음부터 장차 있을 일을 일러주고 일이 이루어지기도 전에 미리 알려준 자 나밖에 없다. 무엇이든지 내 뜻대로 된다. 나는 결심한 것은 이루고야 만다 하고 주장할 자 나밖에 없다. 나만이 해돋는 곳에서 독수리를 불러오며 먼 곳에서 내 뜻을 이룰 사나이를 불러온다. 나는 한 번 말한 것은 이루고야 만다. 계획을 세운 것은 그대로 하고야 만다. 마음이 꺾여 승리를 생각할 수 없는 자들아, 내 말을 들어라. 나는 곧 승리한다. 멀지 않았다. 내가 즉시 구원을 베풀리라. 나 시온에 구원을 베풀고 이스라엘에게 나의 영광을 입혀주리라. 아멘.
이 손을
신약의 말씀 마태복음 12장 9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른 데로 가셔서 그곳 회당에 들어가셨다. 거기에 마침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는데 사람들은 예수를 고발할 구실을 찾으려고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어도 법에 어긋나지 않습니까? 하고 넌지시 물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에게 양 한 마리가 있었는데 그 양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다고 하자. 그럴 때에 그 양을 끌어내지 않을 사람이 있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라도 착한 일을 하는 것은 법에 어긋나지 않는다. 그리고 나서 그 불구자에게 손을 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가 손을 펴자 다른 손과 같이 성해졌다. 그러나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물러가서 어떻게 예수를 없애버릴까 하고 모의하였다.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평화가 교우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Hear my cry, hear my call, hold my hand, lest I fall. Take my hand, precious Lord, lead me home. Take my hand.